저의 오지랖으로 마음 상하신 분 계시다면 정말 죄송하다는 인사 꼭 드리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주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작가 서보경입니다. 여러분은 오지랖이 넓은 편이신가요? 저는 오지랖이 꽤 넓은 편입니다. 얼마 전에도 어떤 분께서 양배추즙을 제조하는 업체를 알려달라고 했는데, 보통은 내가 모르는 걸 물어보면 어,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거기서 이제 대화가 종료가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모르지만 제가 한번 알아봐 드릴게요 해서 굳이 <laughs> 상대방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제가 그냥 막 알아봐 드리고, 왜 지인들 중에서도 술을 되게 좋아하는 분들 있잖아요. 너무 많이 드신다는 얘기를 들으면 막, 아, 그거 몸에 진짜 안 좋은 습관이라고 막 이러면서 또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근래에 제가 아, 오지랖이 참 위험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카톡으로 사는 게 참 내 맘 같지 않네 저자께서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에 운칠기삼이라고 써놓으셨네요. 제 생각에는 운칠기삼은 빼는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하신 거예요. 사실 제가 그 카톡을 받고 당황스러웠던 건 카카오톡 상태 메시지를 보고 이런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든 생각은 이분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라는 거예요. 평소에 저한테 굉장히 호의적이신 분이시니까 남들도 그분처럼 저의 이 표현을 안 좋게 해석을 할까봐 걱정돼서 말씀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제가 최대한 긍정적으로 풀었을 때예요. 또 한편으로는 상태 메시지는 말 그대로 제 혼잣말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건 없잖아요. 그냥 그 사람의 인생관이고 사상이고 또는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일 뿐이잖아요. 그걸로 남들한테 강요를 한 것도 아니고 남한테 피해를 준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분 되게 오지랖이 넓으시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제가 운칠기삼이라고 적어놨던 이유는 근래에 운에 관련된 강의를 들었고 또 관련 서적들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들이 있어요. 운칠기삼이라는 게 뭐 노력을 하지 말고 뭐 다 모든 게 운에 달렸다 이런 뜻이 아니고, 저는 이 표현을 진인사 대천명과 비슷하게 봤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은 최선을 다하되 그 외의 것들, 내가 어쩌지 못하는 운에 달려있는 부분들은 좀 내려놓자라는 부분인데, 이제 좀 다르게 해석하신 분은 굉장히 뭐 불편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니까 못마땅할 수도 있죠. 근데 못마땅할지언정 상대방한테 내려라 마라 하진 않거든요. 제가 무슨 강의를 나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걸 막 우겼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조용하게 그냥 제가 남겨놓은 메시지일 뿐인데, 이제 그걸 가지고 말씀을 하셨을 때 아, 이분이 저를 존중해주진 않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존중을 해줬다라면 상대방이 설령 나와 상반되는 의견을 얘기하더라도 내려라 마라가 아니라 먼저 왜 이렇게 올렸는지를 물어보겠죠. 그게 존중입니다. 나는 이러이러 이렇게 생각한다. 근데 너는 어떤 의도로 이걸 올렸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은 근거를 뚜렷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왜 이걸 내가 남기면 안 되는 건지. 이분 입장에서는 호의적으로 내가 정말 걱정이 돼서 또는 관심을 갖고 말씀을 하신 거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나친 간섭 내지 오지랖으로 느껴질 수 있겠구나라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제가 그 카톡을 회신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답변 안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거를 써놓은 이유가 있잖아요. 뭔가 저의 생각과 사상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담아놓은 건데 그걸 굳이 일일이 구구절절 해명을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해명을 해서 상대방을 납득시키고 설득시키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너무 에너지 소진이 되는 거예요. 또 그걸 본다 하더라도 그분은 또 그분 생각이 있을 거니까 또 구구절절 말씀하실 거고 괜히 엄한 곳에 저의 에너지를 쓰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때 제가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았거든요. 이 일을 듣고 제 지인들이 모든 사람들과 잘 지낼 필요가 없다. 모든 사람한테 다 사랑받을 생각을 하지 마라. <laughs> 제가 유튜브에서 항상 하는 말이잖아요. 이런 사람도 있는 거구나. 그리고 또 그분 입장에서는 본인의 생각을 얘기했을 뿐인데 내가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걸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또 들었어요. 누군가에게 조언을 하실 때는 나에겐 관심이지만 타인은 괜한 오지랖으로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생각하시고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좋은 의도로 얘기했다가 괜히 인간관계만 멀어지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일을 계기로 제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됐습니다. 저의 오지랖으로 마음 상하신 분 계시다면 정말 죄송하다는 인사 꼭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 가득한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